안녕.
엄마, 나 유튜브 나왔다, 엄마.
안녕하세요. 지금은 1교시 쉬는 시간인데요. 다 넋이 나가 있네.
시험 4일 남았음.
기대해서 화이팅!
일로 와.
화이팅!
우리 순둥이. 와, 너무 피곤하다. 힘들어. 우리 찬이 공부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
응, 아니고.
너 열심히 단어 외웠잖아.
나 계속 본문만 했죠?
하기 싫어. 너무 하기 싫어.
계속.
안녕. 공부 열심히 하자.
화이팅! 2교시도 화이팅!
심하게 다룬 적 있어? 어. 근데 이게 나오는데? 됐지? 에어팟 끼고 있는데. 그 파생어, 정미 파생어는 좀 괜찮지 않아?
맞아.
그, 그거는 그래도 나름, 나름? 이런 거 나오나? 그건 가보자.
근데 진짜
나는 소설이 더 어려워. 좀 객관적인, 어, 좀 생각이 다르잖아, 여러 번. 시간, 수시간, 돈, 음, 넌 까치발에 이렇게.
왜?
종아리 얇아지. <laughs> 왔다 갔다. 시, 심혈을.
아, 이것도 다.
야, 우리 K-고딩의 자습 시간. 오, 두성군. 하고 있어.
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하고 있었거든. <laughs> 맞아, 안 하고 있어.
응? 고소미 맛. 고소미 알아? 맛있. 근데 나 안 먹은 지 좀 오래되긴 해.
아.
시험을 잘 보도록 합시다.
파이팅. 역사 공부 중.
나는, 나도 국어가 너무 어려워.
국어? 나도.
괜히 엄매했나?
인정. 나도 없네요.
근데 막 난 화장 진짜 안 될 것 같아.
나도 하나 지금 홍길동전을 보니까 안 될 것 같아.
맞아. 나 그림 연습도 엄청 느리단 말이야. 예뻐!
어.
3교시 시작. 오늘도 자습.
070807.
시험 4일 남은 소감은요?
070807.
열심히 하실 거죠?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열심히. 점심시간. 오늘의 급식. 자습 시간인데 아무도 자습하지 않는.
그니까. 지훈아, 너가 모범을 보여야지.
그래, 너가 해야지. 자습 시간 풍경을 보여줘야겠다.
게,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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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기도해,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
잘 보게 해주세요. 잘 보게 해주세요. 잘 보게 해주세요.
2등급만이라도.
나 3등급만이라도 진짜 제발로
제발.
공부하는 걸 찍고 싶었거든. 안 해. 그러니까 하지를 않아. 시작을 안 해.
왜 너 맨날 아침에 열심히 하잖아. 아, 뭐 막 이렇게 하면은 모범생 같다니까? 전혀 비교하는 애 같지가 않아.
약간 관상이 공부 잘하게 생겼대. 그러니까 민, 민주가 내 얼굴 약간 국어 잘하고 영어 좀 잘하게 생겼대.
관상이? 어. 어, 똑, 어. 어. 아, 되게 프리토킹 가능할 것처럼 생겼어.
쫄라쫄라. <laughs> 전혀 아니고. 안녕하세요. 쪽팔리네.
정말 아무도 공부를 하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너가
그럴 때 너가 해야지. 지훈아, 너 1등급 나온 거 뭐 있어?
야, 너네
아, 있잖아.
올 1등급이래.
올 1등급이라고?
내가 진짜 2등급 하나 이런 식으로 나왔겠지?
와. 내 심장.
야, 여기 공부한다. 공부하고 있어?
네가? 멋있게 생겼네. 마지막 교시예요.
그걸 왜 하고 있어?